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우리의 모든 어떤 신체 대사, 생존에 관여하는 근육이 바로 생존 근육입니다. 자, 생존 근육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우리 몸에서 지금 이 순간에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면서도 24시간 쉼없이 움직이는 게 있죠. 맞습니다. 바로 심장 근육입니다. 심장의 근육이 빠지게 되면 심근경색, 협심증 같은 증상뿐만 아니라 심부전, 심장마비 등 갑작스러운 돌연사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몸에 600개가 넘는 근육은 30대 전까지는요, 아유, 좋죠, 몸이. 그런데 이게 30대 이후부터 근육의 밀도도 줄고요, 기능도 약해지기 시작해요. 자, 그러다가 40대 이후 매년 1%씩 따박따박 감소가 됩니다. 70대 이후가 되면 25%에 해당하는 어르신들이 근감소증을 앓고 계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2017년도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노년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가장 무서운 적의 하나로 근감소증을 질병으로 규정을 했고, 우리 한국도 2021년 근감소증을 정식 질병으로 등록해서 관리해야 된다. 이걸 잘 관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질병의 쓰나미가 몰려온다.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줄줄이 심각한 병들이 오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먼저 이제 주의해야 될 질병 중에 하나가 두 분 중에서 한 분이 이미 앓고 계시는 질환이에요. 바로 당뇨입니다.
당뇨?
예, 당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몸에 저장하는 가장 큰 창고가 바로 근육입니다. 근데 근육이 줄어들게 되면 포당을 근육에 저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혈액 속에 포당이 그렇게 남아서 돌아다니다가 여러 가지 염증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죠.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1,578명을 연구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근감소증이 있는 경우에는요, 심혈관 질환 위험이 76%나 더 높게 나타나니까 어떻게 보면은 팔다리에 빠진 근육을 질병이 메꾸는 것과 같은 현상이 나타났죠.
근감소를 쉽게 알 수 있는 사인 중에 하나가 바로 손에 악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실제 한 연구를 보면 300만 명 이상의 악력을 이제 비교 분석했더니 악력이 낮은 사람은 평균인 사람보다 심혈관계 질환, 암 등 주요한 질병이 발병할 위험이 큰 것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 악력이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몸의 근육의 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탈씨름해서 한 번도 못 이겼어.
나는 엄두도 안 나.
자, 악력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 사과 쪼개기.
나 옛날에 잘랐는데 진짜로.
진짜 잘랐어요?
응.
나 못 잘라.
이렇게 해서.
젊었을 때도 저거 못했어.
나 못해요.
오, 야, 이게 안 돼.
아, 나 이러다가는 손가락 부러져.
야.
혈압 올라 것 같아.
이거 잘 쪼개면 연애 박사인데.
이거 자르다 혈압 오를 것 같아.
악력이 나타나면 소나기 힘을 키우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전신에 근육량을 늘리는데 집중하게 되면 따라서 악력이 올라가는 게 되는 거죠.